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불이 세 개가 켜졌고 더 밝아졌습니다. 이제 하나만 더 켜지면 찬란한 빛 가운데 우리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탄생할 걸 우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림절 기간은 한 달 동안 전 세계 모든 교회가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준비하는 달입니다. 예전에 왕이 한 고을에 온다고 한다면 왕의 행차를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부산을 떨지요. 한 나라의 대통령이 한 동네에 온다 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 전부터 한 달 전부터 군견을 동원하여 어디 폭발물이 설치되지 않는가 막 이렇게 경계를 서지요. 예전에 학교에 교육감이 온다고 하면 저희는 복도를 병으로 막 밀고 창문을 닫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한 나라의 왕이나 대통령이 올 때도 온 동네가, 학교가, 그리고 마을이 부산을 떨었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는 지금 그렇게 만왕의 왕으로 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부산을 떨면서 우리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지요. 우리 학교의 학교에서도 지금 부산을 떨고 있습니다. 이 기다림은 영적인 준비를 통하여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영적인 기다림. 그것이 무슨 의미일까? 여러분, 불이 하나씩 하나씩 두 개가 세 개씩 켜졌습니다. 저 빛은 상징이다 그랬습니다. 저 빛이 생명의 빛으로 오신 주님이 내 속에 점점점 밝아지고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속에 있는 수많은 죄악된 모습들, 그 빛을 내 속에 비춰보는 것이죠. 빛으로 오신 주님의 말씀으로 내가 마음을, 내 속에 있는 죄성을 들여다보고, 그리고 <clears throat> 죄악의 완고함, 끊을 수 없는 그러한 우리 속에 있는 악한 습관들을 그 빛을 통하여 내 자신을 끊어내는 거고, 다시 거룩한 마음으로 우리가 회복시키는 것이고, 다시 빛으로, 참된 빛으로 걷어내고 잘라내고 씻어내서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우리는 영혼의 청소를 하는 기간이죠. 영혼의 청소, 영적인 마음의 청소, 이것이 영적인 기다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송년회다 망년회다 많은 모임들이 분주하게 세상 가운데서 있습니다. 우리를 초청하는 곳이 많습니다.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사람의 삶의 기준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있고 겉의 화려함이 아닌 내면의 거룩성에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화려함으로, 수많은 <clears throat> 겉의 화려함으로 그리고 우리를 현혹하는 많은 것으로부터 우리가 거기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거룩성을 우리는 지금 대림절 기간에 그렇게 이 기간을, 이 시간을 채워야 할 줄 믿습니다. 말콤 글래드웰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지만 이 tipping point라고 하는 이 단어를 썼습니다. Tipping point. 균형을 유지하는 상태에서, 무슨 사진 보여주죠. 균형을 유지하는 상태에서 균형을 깨고 한순간에 극적인 순간 균형을 깨트리는 점이 있더라는 거죠. 어떤 현상이 서서로 진행되다가 갑자기 한순간에 폭발적으로 이렇게 갑자기 뒤집히는 상황, 들불처럼 번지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더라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지금 요즘에 느끼고 있습니다. 탄핵이라고 하는 이 기간을 우리는 오래전부터 이 말을 해왔습니다. 대통령을 더 이상 놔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토요일마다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에 탄핵의 집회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계엄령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발령되면서 탄핵이 폭발시켜버렸습니다. 들불처럼 사람들이 일어났습니다. 엄청난 폭발력으로 작용한 거죠. 촛불 시위가 조금씩 조금씩 적게 모여있으나 계엄 사태로 인하여 한순간에 탄핵에 불을 지펴버려서 탄핵이 되어버렸습니다. 10일이라고 하는 짧은 기간 동안에 물이 99도까지는 끓지는 않습니다. 물론 증조 현상은 있죠. 거품이 일어나고 수증기가 발생되지만 1도가 지나는 그 순간에 우리는 많이 수증기로 증발해 가지요. 당장 그 결과가 나타나지 않지만 어느 순간 균형을 깨트리는 시간, 균형을 깨트리는 지점에 도달할 때 이것이 완전히 반전이 일어나더라는 거죠. 인류의 역사 가운데 이러한 tipping point가 많이 있었습니다. 고대 천년의 역사가, 로마가 하루아침에 망한 이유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북방에서 흉노족이 침입해오자 북쪽에 있는 게르만 민족이 남쪽으로 이동해 옵니다. 그래서 남쪽에 있는 로마, 이탈리아를 점령하기 시작하죠. 흉노족의 침입이 바로 tipping point였습니다. 중세 천년의 역사도 그렇습니다. 중세 천년의 역사 가운데 로마 카톨릭이 부패할 대로 부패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어느 한순간에 변화시키는 것은 마르틴 루터가 구텐베르그 성당에 95개조의 반박문을 딱 붙이는 그 순간에 사람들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중세 천년이 무너져버린 거 아닙니까? 반박문을 붙이는 그 비텐베르그 성당에서의 그 95개조의 반박문이 발화점이 되어서 중세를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근세와 현대를 이어주는 것도 그렇습니다. 영국의 산업혁명 가운데 증기기관차와 방적기를 만드는 것으로 인해 산업혁명이 일어났죠. 그동안의 가내 수공업으로 손으로 뜨고 해서 한 달에 하나 정도 만들까 말까 하는 이 옷을, 카페트나 옷을 방적기를 만들어버리니 기계로 만들어버려서 대량 생산을 찍어내버리니 하루에 수백 장 수천 장을 찍어내니 이것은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현대로, 근세에서 현대로 넘어가는 거죠. 모든 인류의 역사 가운데서는 그런 조그마한 tipping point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인류 역사의 모든 역사의 시간과 인간의 역사의 완전한 tipping point는 무엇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웠어요. BC와 AD로 나누잖아요. Before Christ, Before Christ라고 하는 예수님의 탄생 전, 기원 전, 그리고 Anno Domini라고 하는 예수님의 탄생 이후, 이렇게 나눠지죠. 그림을 보여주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탄생 전에는 예수님의 탄생으로 영으로 수렴합니다. 그래서 BC 5000년, BC 4000년, 3000년, 2000년, 그리고 BC 100년, BC 0년. 그래서 예수가 탄생하는 날을 한 해를 1년으로 삼잖아요. 영으로 수렴해 가는 겁니다. 예수님으로 수렴해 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의 탄생이 딱 일어나는 그 순간부터 다시 발산하기 시작합니다. 무한대로의 발산이 일어납니다. 1년, 2년, 3년, 4년. 우리가 2024년을 살고 있죠. 내년에 2025년이 다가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의 시점을 중심으로 해서 수렴해 왔다가 그리고 모든 시간이 발산해 나갑니다. 재림의 주님이 오실 때까지 무한대로 시간이 확산되는 것을 보게 되죠. 온 세상의 시간의 중심, 역사의 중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의 tipping point는 예수님의 탄생이다. 세례 요한 예수님의 탄생을 말하죠. 점점점 구약시대 때 예수님에게 탄생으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예수님이 탄생하기까지 영으로 수렴되어 갈 때 영적인 상태는 어떤 것인가? 뒤로 넘기시고 이사야 60장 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기 직전에 영으로 수렴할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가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보라, <clears throat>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clears throat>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예수님이 탄생을 하는 그 순간으로 이렇게 수렴해 갈 때 그 세상은 어둠의 땅을 덮을 것이다. 캄캄함이 만민을 가릴 것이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더 이상 이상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계시의 음성이 들지 않았습니다. 340년 동안 더 이상 선지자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캄캄한 말씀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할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까지 영으로 수렴할 때까지 세상은 캄캄하게 만민이 만민을 가리워버렸다. 영적인 캄캄함 속에 놓여 있었다. 어떤 소리도 어떤 이상도 보이지 않는 그런 영으로의 수렴, 모든 것이 사라져가는 시간으로 이렇게 수렴해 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영으로 수렴해 갈 때, 예수님의 탄생으로 수렴해 갈 끝에 시간의 균형이 깨어졌습니다. 역사의 균형이 깨어졌습니다. 한 사람을 보냄으로 인하여 역사의 시간의 균형이 깨어집니다. 6절 말씀입니다. 6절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아멘. 340년의 영적인 그 균형 상태가 한 사람을 내어 보냄으로 인해서 균형 상태가 깨뜨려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tipping point죠. 평범했던 하루가 하나님이 보낸 한 사람으로 인하여 완전히 바뀌는 시점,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되었다는 거죠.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탄생은 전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변화의 tipping point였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예언했습니다. 마지막 동안 마지막 구약의 문을 닫고 마지막 구약의 모든 이상을 닫고 새로운 세상이 올 때까지 말라기 선지자가 마지막 말라기 4장 5절에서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사람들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아멘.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보낸다 그랬습니다. 선지자 엘리야는 세례 요한을 말하는 것이고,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별한 사명, 특별한 임무를 부여받아서 보내는 거죠. Ambassador, 대사를 말합니다. 보냈다. 어떤 임무를 부여하고 세상 가운데 보낸 그 사람, 세례 요한이죠. 임무를 부여받고 보냄받는 이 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렸던 세례 요한이었고, 하나님께서 때가 참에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낸 세례 요한을 통하여 어둠의 캄캄한 터널을 뚫고 문을 열게 합니다. 영적인 균형 상태를 깨뜨리고 전혀 다른 세상을 하나님께서 열어가도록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세상에 6개월 차이에 보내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임무를 세례 요한에게 보내셨을까? 어떤 임무를 담아서 세례 요한에게 보내셨을까?
7절에 나와 있습니다. 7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아멘. 증언하러 왔으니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세례 요한을 통하여 믿게 하겠다. 여러분, 증언이 뭡니까? 객관적 사실을 진술하는 것을 증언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보내신 요한의 임무는 빛에 증언하기 위해서, 빛을 증언하기 위하여, 그리고 이 빛에 대하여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하여 이 세례 요한을 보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8절에 그는 이 빛이 아니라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자신을 그렇게 표현합니다. 빛의 당사자가 아니라 빛을 증언하는 자로. 그러면서 누가복음 3장 4절에 보니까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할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로다. 아멘. 외치는 자의 소리로 하여금 장차 빛으로 오실 그 주님을 앞길을 평탄하게 곧게 했고 그리고 메우는 일을 하게 했다. 여러분, 소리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듣는 순간에 소리는 사라집니다. 소리에 대한 대상이 본질이죠. 그 소리가 표현하는 대상이 본질이지 소리가 본질이 아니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소리였다. 그 본질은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가 가리키는 손가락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가리키는 손가락. 우리 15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15절입니다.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clears throat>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함이라. 아멘. 내가 가리키는 손가락의 방향을 보아라. 손가락의 방향을 보라 그러는데 사람들은 다 손가락 끝을 보는다는 거죠. 대부분. 손가락 끝이 가리키는 방향을 보아야지 손가락 끝을 보면서 손가락이 휘어졌네, 손가락이 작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실수가 있습니다. 목회자를 쳐다보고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목회자가 선언한 그 말, 그 대상을 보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세례 요한이 가리키는 참빛, 그것을 보고 믿게 해야지 손가락 끝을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가리키는 그 사람을 보라. 9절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 세례 요한이 가리키는 그것은 참빛이었습니다. 참빛, 참빛, 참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영원한 것, 참된 계시에서 이루어진 것, 그랬습니다. 예수님 이전에도 진리의 빛을 비추는 소수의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약의 선지자들이 빛을 작은 초롱불 등잔불처럼 세상 가운데 비췄습니다. 그 빛은 잠시 동안 비치는 유한한 빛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참빛이라고 할 때 이 참은 영원하고 지속적이고 계시에 의한 빛, 계시로 오시는 빛, 그것이 참빛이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의 일시적이고 한정적인 빛이라고 했다고 한다면 이 세례 요한이 가리키는 그 빛은 영원하고 지속적이고 그리고 계시에 의한 빛이었다는 것이죠. 그 빛이 세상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이제 무한대로 발산할 때 세상 가운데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 순간부터 이 참빛은 세상 곳곳으로 구석구석으로 이 참빛은 발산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무한대로 발산해 나갑니다. 그 빛은 스스로 발광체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빛이 세상 곳곳에 더 밝게 더 비추는 참빛으로 전 세계에 비춰나가기 시작합니다. 재림의 주님이 오실 때까지, 영광의 주님이, 재림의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빛은 구석구석 전 세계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으로 그 빛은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참빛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참빛, 4절을 보십시오. 4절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참빛으로 오시는 그 주님이 생명이었다는 거죠. 생명은 유기체입니다. 움직이는 것입니다. 계속 끊임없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멈추면 죽는 것이 생명 아닙니까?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빛이 있는 그 사람은 멈추지 않습니다. 주저앉지 않습니다. 일어나 꿈틀거리고 유기체로 살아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확장되어 생명이 확산되어 가는 것이죠. 여러분, 생명은 살리는 빛이었습니다. 무지를 깨뜨렸습니다. 완고함을 몰아냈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수많은 질투와 욕망과 좌절과 아픔과 고통을 그 참빛을 통해서 몰아내기 시작하신 거죠. 이 빛이 닿는 곳마다, 이 생명의 빛이 닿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났고 가난이 떠나갔고 질병이 떠나갔고 좌절과 눈물이 떠나갔습니다. 아멘. 사막과 같은 곳에 장미꽃이 피었고 사막에 강을 낸 것이 생명의 빛이었습니다.
빛이 닿는 곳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고 이 민족 가운데 일어났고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예수의 생명이 전해지는 곳마다 영적인 무지가 떠나갔습니다. 가난함과 질병이 떠나갔습니다. 이 나라 130년 전에 참빛을 들고 들어왔던 선지자들이, 선교사들이 이 조선 땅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언더우드 기도회가 우리가 알죠. 참빛을 들고 이 민족 가운데 배를 타고 수만리 땅을 생명을 걸고 이 땅에 와서 참빛을 들고 왔을 때 그들이 눈에 비친 이 조선 땅은 보여주시죠. 지금 주님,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메마르고 가난한 땅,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고 얼룩진 어둠뿐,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무리들. 주님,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혼란하고 어지러운 땅, 보이는 것은 이기적인 많은 분쟁들뿐, 꿈도 희망도 없이 헤매는 사람들. 선교사들이 눈에 비친 우리 조선 땅이요, 우리 선배들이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었습니다. 이 땅에 꿈이 없었습니다. 분쟁과 혼란과 어지러움 가운데 가득했습니다. 그곳에 참빛을 들고 선교사들이 오고 이 땅에 온 거죠. 그 빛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땅, 이 익산과 저와 여러분에게 온 거 아닙니까? 무한대로 발산한 참빛에 대해서 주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두 가지 반응이 있을 것이다. 참빛을 내가 가지고 왔는데 어떤 사람이 이 빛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이 이 빛을 거부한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미 이 말씀을 기록할 때부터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10절과 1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빛으로 참빛으로 오셨는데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지 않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녀의 권세를 그들에게 주겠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우리 주님께서 참빛을 증언하러 왔고 그 참빛으로 우리 주님이 왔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하여 세례 요한을 보냈고 그것을 선포했는데 영접하지 않은 자들이 있고 영접하는 자들이 있다 그랬습니다. 같은 것을 보고 같은 소리를 들었지만 사람의 눈과 귀와 마음이 똑같지 않다는 거죠. 여기서 제가 설교하는 말씀도 그렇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성도들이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은 눈과 귀를 열어 듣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보는 눈이 있는가 하면 보지 못하는 눈이 있을 것이고, 듣는 귀가 있다고 한다면 듣지 못하는 귀가 있을 것이고, 깨닫는 마음이 있는가 하면 도저히 깨닫지 않는 마음들이 있더라는 거죠.
참빛으로 오신 주님의 반응을 저와 여러분 각기 다르게 나타나지만 우리가 그 참빛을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이것이 참된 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16절에서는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합니다. 16절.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충만한 빛 가운데로 왔습니다. 충만한 빛으로, 가득한 빛으로 왔습니다. 완벽한 빛으로 왔습니다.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였다 그랬습니다. 대림절 기간에 그 참빛으로 오신 주님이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를 더 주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사명이 되게 하십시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참빛에 대해서 증언하러 왔고 우리는 그 참빛을 먼저 받았습니다. 그 빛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이 시대의 세례 요한이 되어서 우리가 증언하고 그리고 그들을 믿게 해야 되는 그러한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모든 시간과 역사의 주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시간과 역사를 통할하고 계시고 주관하고 계시고 인도해 가신 것을 믿습니다. 그 빛이 수렴해 왔고 그 빛이 발산해 가서 온 세상 가운데 퍼져나갈 그때 저와 여러분이 복음의 증인으로, 빛의 증언자로, 그리고 빛의 전달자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탄생했습니다. 우리 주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아기 예수로 탄생했습니다. 대림절 기간에 오신 주님을 기뻐하며 사람들에게 알리고 반드시 다시 오실 주님을, 다시 오신다, 심판의 주님이 오신다는 것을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세상 가운데 전하는 빛의 전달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